지난 18일 CGV의 새로운 공지사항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바로 관람료를 인상한다는 것이죠. 이는 4월 2일부터 적용된다고 하는데 용산 CGV를 기준으로 하여 주말 오후에 영화를 본다고 하면 기존에는 13,000원이었던 티켓 가격이 인상 후에는 14,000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눈여겨볼 만한 점은 이 CGV는 이미 약 5개월 전인 2020년 10월 18일에 이미 한 차례 가격 인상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2개월 뒤인 12월 15일에는 아이맥스와 4DX의 관람료를 올리더니 이번에 또다시 가격을 올린다고 합니다. 약 6개월 만에 세 번의 가격 인상이 이루어진 셈인데요. 개인적으로는 극장의 티켓 가격 인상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었기 때문에 15,000원 정도까지는 인상되더라도 크게 놀랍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인상은 저도 솔직히 이해가 좀 안 됩니다. 영화와 극장에 애정이 있는 사람으로서 그들의 사정을 이해하려고는 하지만 지금의 상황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언젠가 올릴 거라고는 하지만 왜 하필 이 타이밍인 걸까요? 가격 인상이 이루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다는 점도 있지만 올해 초 CGV는 VIP와 관련된 이슈가 있었습니다. 다수 고객들의 니즈를 들어주지 않다가 VIP 고객의 이탈이 현실화가 되면서 뒤늦게나마 그들을 붙잡기 위해서 부랴부랴 대책을 내놓았지만 이 또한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며 많은 사람들이 불만을 토로했지만 CGV는 이에 대해서 형식적인 답변으로만 일관했고 이 사건을 통해서 이미 많은 영화 팬들이 CGV에 대한 호감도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는 일반 고객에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닌 일부 영화 팬에게만 한정적인 사건이라서 크게 공론화되지는 않았죠. 하지만 이번 사건은 CGV를 이용할 예정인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는 사건입니다. 이미 많은 언론사에서도 CGV의 가격 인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CGV에서 밝힌 가격 인상의 가장 큰 이유는 코로나로 인해서 운영이 더 어렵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이유를 이야기하는 것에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이유로 가격 인상을 결정한 것은 상당히 잘못된 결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막말로 코로나가 종식되면 가격 내릴 건가요? 그런 약속을 한다면 저는 충분히 가격 인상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시장 경제 체제에서 수요자가 적으면 가격이 내려가는 것이 정상입니다. 사람들이 극장을 찾도록 유도해야죠. 그런데 그와는 반대되는 행보를 보인다? 물론 이런 조치는 당장의 이익은 증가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사람들이 극장을 찾으려고 할까요? 당장 메가박스만 보다 하더라도 최근에 코로나로 상황이 안 좋음에도 돌비시네마 및 상영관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는 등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2020년 코로나로 영화를 많이 못 봤을 사람들을 위해서 VIP 기준을 대폭 하향하는 등 고객들을 위한 서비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제는 넷플릭스가 아닌 조만간 해외 OTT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와 애플 TV 플러스가 한국에서도 정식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인데 극장 대신 이런 OTT를 선택할 분들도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고 CGV에게 가격 인상이 아닌 다른 대책을 내놓으라고 한다면 저 입장에서는 딱히 제시할 대안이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극장의 입장에서는 새로운 영화가 개봉을 해야 극장을 찾는 사람들이 생기는 것인데 영화 자체가 개봉을 안 하는 상황에서 사람들을 불러들일 무언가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현재 극장을 방문해보면 알바생은 거의 없다시피 한 상황임과 동시에 응대하는 직원을 찾아보기도 어려울 정도로 인원 감축이 이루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절박하다는 것인데 CGV가 이전부터 고객을 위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그 절박함이 진정성 있게 다가왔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전까지 CGV가 고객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고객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자사의 수익을 위한 것인지 저는 이런 CGV의 행보에 크게 신뢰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CGV가 이전부터 고객을 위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그 절박함이 진정성 있게 다가왔을 것 같은데 저는 그들의 절박함이 와닿지가 않네요. 얼마나 많은 신뢰를 주었는지 그것부터 의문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 남겨주시기 바라며 저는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